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나라셀라 상장 전 일 분 핵심 체크해드릴게요. 나라셀라는 무슨 회사일까요? 천구백구십 년에 설립된 와인 수입과 유통사업을 하는 업체로 와인업계 일 호 상장이에요. 백이십여 개 브랜드와 천여 종에 달하는 다양한 와인의 공급권을 보유하고 있어요. 하지만 비교기업의 루이비통과 롯데칠성을 넣어서 고평가 논란으로 증권신고서를 네 번 수정했다고 해요. 나라셀라의 지난해 매출은 천칠십일억 육천삼백만 원이고 영업이익은 백십구억 오천팔백만 원을 기록했어요. 하지만 구주 매출이 공모 주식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나라셀라 공모가는 이만 원이고요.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천이백팔십칠억 팔천만 원이에요. 기관 경쟁률은 백칠십팔 점 사칠 대 일이고 일반 경쟁률은 십 대 일이에요. 유통물량 비율은 이십육 점 육삼 퍼센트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삼백사십삼억 원이에요. 기관 의무 확약 비율은 일 점 사구 퍼센트이고 상장일은 유월 이일 금요일이에요. 조롱이는 청약에 참여했는데요. 손실 가능성도 있어 보여서 상장일에 빠르게 매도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